앞으로 적격 일반 투자자 대상 사모펀드가 삼 개월 이상 환매 연기시 집합투자자총회 결의를 거쳐야 한다. 월 자전거래 규모는 직전 삼월 평균 수탁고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된다. 아이템 프랍 이미지 사모펀드 시장 규모, 조언, 금융위원회는 이십육 일 같은 내용을 골자로 한 사모펀드 개선 방향을 발표했다. 지난 이월 십사일 발표한 초안을 토대로 두 달간 업계와 전문가 의견을 수렴한 결과다. 라임 자산운용의 사모펀드 부실 사태를 계기로 금융당국이 사모펀드 제도를 개선한 것이다. 이천십오 년 대대적인 규제 완화 이후 사모펀드가 급증하면서 자본시장에서 연이은 사고가 발생하자 오 년 만에 다시 규제 강화 쪽으로 유턴했다. 우선 자산운용사의 내부 통제와 중요 의사결정 구조를 강화한다. 금융당국은 운용사가 체계적인 내부 통제와 위험관리 체계를 구축할 수 있도록 전문 사무운용사 특성, 여건에 특화된 체크리스트를 제공할 예정이다. 금융투자협회에서 내부 통제 환경, 활동, 리스크 관리 등에 대한 내용을 담은 구체 체크리스트를 이 분기 제공하면 자율점검하는 방식이다. 또 운용규모 이천억 원 이상 운용사는 내부 통제, 위험관리 이행 내역을 감독당국에 의무적으로 보고해야 한다. 적격 일반 투자자 대상 사모펀드가 환매 연기, 만기 연장된 경우 일정 기간, 예, 삼 개월 이내 집합투자자총회에서 환매에 관한 사항을 정하도록 의무화한다는 방침이다. 펀드 편입 비시장성 자산, 시가가 없는 자산의 공정가액 평가에 대한 기준도 마련한다. 펀드 재산 가치를 운용사 임의로 평가하지 않도록 해 공정성을 확보하고 펀드 간 부실 전이를 방지하기 위한 조치다. 비시장성 자산은 비상장 주식, 출자금, 주식 관련 사채, 일반 사모사채, 대출채권 등을 말한다. 금융감독원 주관으로 이 분기 태스크포스, 티에프를 구성해 구체 가이드라인을 마련할 예정이다. 거래량을 부풀리기 위해 자기 식구끼리 주식을 사고 파는 자전거래 규모도 제한된다. 앞으로 월 자전거래 규모는 직전 삼월 평균 수탁고의 이십 퍼센트 이내로 제한된다. 단 양쪽 펀드 투자자 전원의 동의를 받은 경우는 제외된다. 자전거래 시 신뢰할 만한 시가가 없는 모든 자산에 대한 제삼의 독립기관, 회계법인, 신평사 등의 평가도 의무화된다. 일정 규모 이상 사모펀드에 대한 외부 감사가 의무화된다. 외부 감사 대상 공모펀드와 동일한 기준을 적용한다.
자산총액이 오백억 원을 초과하거나 자산총액 삼백억 오백억 원이면서 육 개월 내 집합투자증권 추가 발행한 사모펀드가 대상이다. 다만 전문 투자자, 기관 투자자 포함만을 대상으로 하거나 투자자 전원의 동의가 있는 경우에는 외부 감사 적용이 제외된다. 이와 함께 금융당국은 펀드 자금 투자를 조건으로 자사펀드 가입 강요하는 꺾기 등을 불건전 영업행위로 엄정 제재한다는 방침이다. 적시에 충분한 현황 파악이 가능하도록 운용사의 감독당국 보고 의무를 강화한다. 또 꺾기, 일 인 펀드 금지 규제 회피 행위 등을 불건전 영업행위로 제재한다. 부실 전문 사모 운용사는 적극 퇴출한다. 이를 위해 자본금 유지 요건 칠억 원, 미달 등 부실 전문 사모 운용사를 패스트트랙으로 퇴출할 수 있는 등록 말소제를 도입한다는 계획이다. 금융위는 법령 개정이 불필요한 사항은 최대한 조속히 시행하고 법령 개정 사항 중 투자자 보호를 위해 신속한 이행이 필요한 사항은 개정 전까지 감독행정을 적극 활용할 방침이라며 법령 개정 사항의 경우 올 이 분기 중 입법 예고를 실시하겠다고 밝혔다. 표 공삼오 펀드 수탁고 및 펀드 수, 단위 조원, 개표 자산운용사 현황 김지혜 기자 지에이 Etnews 닷컴 넷츠 블락에즈 와이.